안녕하십니까. 2022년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행정자치위원회 상주시 위원장 박두석입니다. 매년 맞이하는 3.1절이지만 금년은 매우 무겁고 침울한 3.1절을 맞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으며 절망의 신음소리와 탄식의 외침이 도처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3년째 코로나 질병의 창궐, 1일 15만 명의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되고 있는 허망한 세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의 가속화 현상, 소상공인의 몰락, 청년의 일자리는 사라지고 경제는 파탄의 일로를 걷고 안보도 외교도 매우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최근 우크라이나의 전쟁 사태를 보듯이 우리의 안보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차된 시기에 언제나 민족의 얼을 일깨워 주었던 3.1 정신이 더욱 절실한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금년도로 103주년 3.1절을 맞이하여 그날의 나라사랑 민족정신을 바탕으로 안보를 튼튼히 하고 경제를 회생시키고 서로의 고통을 보듬어주고 화합의 길로 희망의 미래로 뻗어나가야만 할 것입니다. 금년 한 해는 대통령 선거와 지자체 선거가 있는 한 해로 우리 모두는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를 통하여 올바른 나라의 지도자와 지방의 일꾼을 잘 뽑아야만 할 것입니다. 가까이는 3월 9일 한 번도 빠짐없이 투표에 참여하여 튼튼하고 행복한 나라 만들기에 많은 동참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암울하고 어려운 코로나 정국에 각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알차고 활기찬 일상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2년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행정자치위원회 상주시 위원장 박두석 인사드렸습니다.